자, 여러가지 방정식 수능 기출 문제 일 번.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팔은 영은 의 근중 허수 부분의 양수인 근을 알파라 한다. 자, 그럼 일단 요거의 근부터 찾아야 되겠지? 근부터 일단 찾아주고 들어갑시다. 그러면 x 플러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해서 인수부분, 인수분해가 되죠. 근데 여기에 허수 부분, 근중 허수 부분이 양수인 친구 구하랬어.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마이너스 이가 나올 테고 이것도 이제 식을 구해야 되겠죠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해서 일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. 음. 그래서 여기가 십이 아이 이렇게 바뀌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바뀌니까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바뀌죠. 그런데 근에서 뭐라 했어? 허수 부분, 근중 허수 부분이 양수인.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여기 이 친구의 근, 양수인 근을 알파라고 하자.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삼을 이제 i를 알파라고 뒀으면 알파 반은 뭐가 되죠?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겠죠? 그래서 이 친구에서 이 친구를 뺐으니까 이 루트 삼 아이 이렇게 표현해서 사 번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. 이 번. 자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알파, 베타라고 했죠. 자, 그러면 이게 딱 보니까 공통인 친구들이 딱 보이죠. 그래서 이 친구들을 먼저 치환을 먼저 하고 들어갈게요. 치환을 하시면 티 마이너스 일이랑 t 플러스 삼 빼기 오는 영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래서 t제곱 플러스 이티 빼기 삼에다가 마이너스 오까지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까지 완료를 했어요. 그러면 t값이 나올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사랑 이잖아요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, 그러니까 t값이 원래는 마이너스 사 또는 이인데 아까 t 치환한 거는 x제곱 플러스 x잖아요. 그쵸? 그러므로 x제곱 플러스 x가 마이너스 사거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x가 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? 그런데 여기서 문제 보면, 자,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이는 영이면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일에서 두 개는 실근이 돼버리지. 그치? 그럼 문제가 되겠지. 왜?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였잖아. 그치? 그러면 우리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는 영에서 여기서 판단을 하시라는 겁니다.
그러면 알파랑 베타를 구할 수가 있겠죠. 맞나요? 자, 여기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이에이분의, 그쵸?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해서 두 근을 구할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알파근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오 아이, 그럼 베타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오 아이. 그래서 알파 바도 구할 수가 있겠죠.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오 아이, 다음 베타 바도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오 아이 이렇게. 그래서 이 두 친구 곱한 거, 그러면 알파 알파 바는 사분의 일 플러스 십오 하니까 사 나오죠. 다음 베타 베타 바도 사분의 일 플러스 십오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이것도 사 나오네요. 그래서 두 친구를 문제에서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이 오 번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. 다음 삼 번 볼게요. 사 차 방정식 이렇게 있죠. 이것도 그럼 뭐 하는 문제겠어? 여기 공통 문제 있는 부분들을 t로 치환시키겠죠. 그래서 t로 치환시키면 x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를 t로 치환시킬 겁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있는 친구를 다시 써볼게요. T 곱하기 t 플러스 십삼 플러스 사십이는 영. 그래서 t제곱 플러스 십삼 티 플러스 사십이는 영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될 수 있는 애들을 찾아줘야겠죠. 이렇게 해서 그러면 t값이 될 수 있는 친구가 마이너스 육이나 마이너스 칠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이 친구를 다시 넣어줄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가 마이너스 육이든 아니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가 마이너스 칠이든 둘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여기에 근이랑 두 번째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나오죠. 근데 모든 실근의 곱이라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곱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값에서 곱 구할 수가 있겠죠. 육. 자, 근데 얘가 실근인지 판단을 해줘야 돼. 왜냐면 시-, 모든 실근의 곱이라고 얘기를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실근인 거 당연히 알 수 있어요. 인수분해 누가 봐도 되죠. 일단 판별식 D를 써보면 이렇게 해서 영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가 나와요? 허근이 나와요. 그래서 문제를 잘 읽어주시면 이게 여기서 이제 해를 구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답이 이것만 구하시면 되겠죠. 다음 사 번. 자, 이것도 딱 보니까 일단은 묶이는 친구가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일단은 이거 인수분해 먼저 한번 바꿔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일 왼쪽에 있는 식부터 인수분해를 했고, 뒤에 있는 식도 엑스 마이너스 사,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. 그렇게 되면 자, 공통인 친구 계산했을 때 같은 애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네 개짜리 계산들은 합 또는 곱이 같은 걸 찾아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첫 번째, 첫 번째랑 두 번째라고 하시면 첫 번째부터 계산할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하나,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하고 마이너스 백이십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그러면 이것도 t라고 치환시킬 거잖아. 그러면 t 플러스 사, t 플러스 육 빼기 백이십이보다 영이다. 이렇게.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십 티 플러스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구십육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친구도 이제 인수분해 할 친구를 좀 찾아볼게요. 그러면 t랑 십육, 육, t 그러면 마이너스는 여기다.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됐나요? 그러면 자, 원래 있었던 t의 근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십육이랑 t의 근이 될 수 있는 건 육, 육이었는데 t값 대신에 아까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라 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를 대입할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이렇게. 자, 그렇게 해주면 이것도 다시 넘겨줘서 근들을 다 찾아줄 거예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판별식 D를 써보면 이십오 마이너스 뭐 육십사 이렇게 돼버리죠. 얘 음수예요. 그럼 여기서는 무슨 근이 나온다는 거야? 허근이 나온다는 뜻이에요. 그 다음 요거는 판별식 D를 써보면 이십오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하니까 영보다 어때요? 크죠? 그럼 요거는 실근이에요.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허근을 오메가라 둔대요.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에서 나온 허근을 오메가이기 때문에 이 오메가를 어디다? 여기다 대입하시면 식이 성립하는 거죠. 그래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 오메가 플러스 십육은 뭐다? 영이다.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 오메, 오 오메가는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자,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이는 영일 때 두 허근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그럼 여기서도 식을 한번 먼저 보고 들어갈게요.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이가 일단은 인수분해 되는 친구가 있는지부터 먼저 보고 들어갈게요. 자, 조립제법으로 일 들어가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그래서 x 빼기 일 하나랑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. 근데 여기서는 이제 또 판별식 d가 이거기 때문에 영보다 작죠? 그러면 허근이 생기죠? 그러면 여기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거고 여긴 실근이니까 여기는 알파 베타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판단할 수 있는 거, 이 알파 베타는 여기 나온 거에서 힌트를 얻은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고 알파 베타는 얼마? 이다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자, 이 문제를 푸는 거니까 이거 통분시켜주면 알파 베타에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표현이 되죠. 그래서 이분의 일. 그래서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육 번 사 차 방정식 이 친구의 네 실근 중, 그럼 자, 네 실근이라 했으니까 일단은 조립제법으로 될 수 있는 애가 있는지 먼저 판단해 봅시다. 일단 이 넣어보면 딱 나눠 떨어지죠. 그 다음에 일도 되네요. 됐어요? 그 다음 삼도 되죠. 그 다음 마지막 마이너스 일 이렇게. 그래서 근들이 마이너스 일, 일, 이, 삼 이렇게 되고 가장 작은 게 마이너스 일이고 큰 녀석이 삼. 그래서 삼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답은 사 번. 자, 이렇게 표기하면 되겠죠. 다음 칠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한 정수 A의 개수는, 자, 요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보통 요런 문제들은, 자, 지금 A가 어떻게 돼요? 하나씩 커지는 느낌이죠. 그러면 일단은 실근으로 어떤 수인지 몰라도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애가 있는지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A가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다가 생기고 하고 차수가 지금 하나씩 올라가죠. 그래서 A 같은 걸로 한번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네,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되는 건 없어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a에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a제곱은 영 이렇게 해서 표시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 했어요. 그쵸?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나갈 건데, 자, 중요한 건 뭐냐면 서로 다른이야. 그치? 같으면 안 돼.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판별식 d가 영보다는 어때요? 커야 돼요. 왜? 여기서 다른 실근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. 그렇게 되면 자, 육십사 이걸로 쓸게요. 십육 마이너스 a제곱이 영보다 크다. 이렇게 되니까 a제곱이 결국 십육보다 작다가 나옵니다. 그럼 우리가 될 수 있는 친구는 뭐냐면 마이너스 사와 a 값이 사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서로 다른 실근 알파 베타가 나왔다고 쳐보자. 근데 여기 근이 하나 더 있지, a. 그럼 여기 있는 근이랑 여기 있는 알파 베타 중에 중복되는 게 생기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에서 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여기 나온 근이 여기 나온 이 차 방정식의 근이면 절대 안 된다는 사실. 이, 음? 그래서 자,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a제곱은 영에서 x는 a를 근으로 가지면 돼, 안 돼? 가지면 안 된다. 이렇게. 그래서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a제곱이 영이면 안 된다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이 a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영이 아니고 이 a로 묶이면 a 플러스 팔 이렇게 나오죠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? 지금 뭐가 없는 거죠? a가 영이 아니거나 a가 마이너스 팔이 아니면 돼요. 그런데 아까 조건에서 우리가 뭐라 나왔지? 요거 나왔잖아요. 그럼 될 수 있는 게 원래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 정수 중에서 영이 안 되니까 이거 빼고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 이렇게 여섯 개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. 다음 팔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엑스 빼기 y는 오라고 나와 있고 요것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는데 그러면 지금 x제곱이기 때문에 x, y는 꼴에서 원래도 여러분들이 대입을 하시면 그치? x제곱 마이너스 이, 이엑스 빼기 오는 k 이렇게 나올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다시 생각해야 될 건 뭐야? x값이 두 개 나오면 오직 한 쌍의 해가 말이 되니? 안 되잖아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건 뭐야? 판별식 d가 영이구나 판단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사분의 d로 갑시다. b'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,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다. 그러면 k 값이 뭐가 나와요? 육 이렇게 나오죠. 그럼 k 값이 육이 나왔으니까 이제 마무리 한번 쳐봅시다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여기다가 이제 육 넣어준 거죠. 이렇게 나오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결국 영이고 x 값은 일단 이가 나왔어요. 그럼 얘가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알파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이 이를 어디다가 처음 있는 식 여기, 그쵸? 이 식에다 대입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y는 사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이 베타 값이 y 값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여기 처음 구한 알파 값이 이고 베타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k 값이 육이다. 그래서 이 친구들을 다 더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구 번 보도록 할게요. 요런 문제들은 그냥 막 대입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인수분해가 되는 아이가 있는지 먼저 봅시다. 자, 요 친구 인수분해 되게 생겼죠. 어떻게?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y 제곱은 영. 그러면 결국 이 엑스 빼기 y의 제곱은 영이죠. 그러면 일단은 얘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 엑스 마이너스 y가 영이어야 되니까 이 엑스는 y, 이 식이 성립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첫 번째 나온 식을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은 사십이니까 오 엑스의 제곱이 사십, x제곱이 팔 여기까지 나오죠. 그럼 x값이 나올 수 있는 게 뿔마 루트 팔 이렇게 나오죠. 됐나요? 그러면 자, 여기서 아까 처음에 구했던 게 우리 여기 나와 있던 이 식 요거 좀 다시 볼게요. 이 엑스는 y랑 같기 때문에 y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여기다가 이를 곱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팔 이렇게 표현, 표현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알파가 예를 들어서 루트 팔이면 베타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이 루트 팔이고 알파 값이 마이너스 루트 팔이면 베타 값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이 루트 팔이 됩니다. 그래서 알파 베타 값은 어차피 값이 똑같이 나오죠. 십육으로 이렇게 해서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. 다음 십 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십 번도 보니까 지금 공통인 친구들이 있어. 둘 다 두 번째 줄에 나온 x 플러스 y가 공통이지. 그래서 x 플러스 y를 일단 뭐 다른 문자 t로 치환해 볼게요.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빼기 삼은 영 이렇게. 그러면 t 빼기 삼, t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t 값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이나 삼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아까 우리가 원래는 이 친구의 의미는 뭐였어? x 플러스 y였어요.
음. X 플러스 y가 요거가 되는 거였죠. 이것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삼 되는 건데, 자, 이거 딱 보니까 요것도 뭐하게 생겼어? 합차 공식으로 좀 나눠줄 수가 있게 생겼죠. 이렇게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볼게요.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일에 나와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육이죠. 그래서 x 빼기 y가 마이너스 육이고 x 플러스 y가 뭐야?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그 다음 아까 요거를 뭘로 본 거죠? 삼으로 볼 수도 있다 그랬지. 맞니? 그러면 얘가 삼이면 얘가 이겠죠? 그래서 x 플러스 x 마이너스 y가 이일 때는 x 플러스 y는 얼마? 삼이다. 그래서 자, 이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인데 일단 두 개 먼저 더 해볼게요. 이엑스가 마이너스 칠이라서 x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나오니까 일단은 y 값 구할 필요가 없지. 왜? 양수 엑스, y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건 일단 조건 자체도 부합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식 가지고 두 개를 먼저 더해 볼게요. 이엑스는 오, x는 이분의 오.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어주시면 y 값도 대입하겠죠. 그러면 이분의 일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십, 둘 다 양수니까 성립되죠. 곱하기 x값, y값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사분의 백이니까 스물다섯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. 다음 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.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그림과 같이 C의 선분의 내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여기 수발 때린 거죠. 음. 그랬더니 일이고 에이비씨 둘레가 오인 거 나왔네요. 일단은 보통 직각삼각형의 경우는 이렇게 두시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. 그러면 일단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가 오인 거 알았으니까 이 에이비의 길이도 오에서 X랑 Y 뺀 요 친구 이렇게 두시면 되겠죠. 자, 요걸로 일단은 접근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여기서 첫 번째 쓸 건 뭐냐면 피타고라스 먼저 써볼게요. 피타고라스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 마이너스 x 빼기 y의 뭐야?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일단 필요한 거 먼저 끄집어 내봅시다. 자, 일단 이거 전개시켜 볼게요. 이십오 플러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 플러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음. 그러면 사라지는 친구들이 이렇게 보일 거야. 됐습니까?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엑스와이는 십 엑스 플러스 십 와이 빼기 이십오. 자, 이식 하나 얻었어요. 일단 첫 번째로. 자, 두 번째. 보통 우리가 좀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이거 많이 씁니다. 보통 이렇게 직각직각 나오면, 자, 삼각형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다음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지. 그러면 결국 삼각형에서 x 곱하기 y랑 이거 곱하기 일이 어떤 거야? 같은 거야. 이분의 일은 어차피 생략해도 되겠죠? 그래서 자, 넓이를 이용한, 그쵸? 음. 넓이를 이용해서 한번 볼게요. 엑스와이 곱한 것은 오 마이너스 x 빼기 y랑 어떻다? 같다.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자, 엑스와이 값을 이제 여기다 대입하게 생겼죠? 그러면 이 가로치시고 오 마이너스 x 빼기 y 이렇게 넣어주시고 나서 십 엑스 플러스 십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다 이렇게. 그러면 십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십 엑스 플러스 십 와이 빼기 이십오다. 그러면 이 친구들 넘어가면 삼십오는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이렇게 표현이 되고, 결국 x 더하기 y는 십이분의 삼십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런데 에이비의 길이는 우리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오에서 x 플러스 y를 뺀 식이죠. 에이비의 길이는. 그래서 오에서 십이분의 삼십오를 뺀 친구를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십이분의 육십에서 삼십오를 뺀 십이분의 이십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